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히어로 디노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느낌의 게임 되게 오랜만인데? 자, 여기 있는 이 공룡이 제 캐릭터고, 이 공룡의 스펙을 요렇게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공격력 강화해주게 되면은 공룡이 다가가가지고 돌멩이를 던지면서 한방에 컷. 이거 공룡 너무 귀여운데? 자, 이번에는 스킬이 잠금 해제. 우와, 이거 뭐야? 스킬도 자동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킬 공격 불꽃 세례. 자, 이게 공격력, 체력, 그리고 체력 회복도 있고 공격 속도 증가도 있습니다. 자, 이거 공룡을 클릭해 보게 되면은 여기 다양한 공룡들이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별 1개짜리, 근데 별 2개, 3개 이렇게 다양한 공룡들이 또 있죠. 여기서 장비를 누른 다음에 무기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요거는 연습용 검, 활, 창, 도끼, 지팡이. 자, 그렇다면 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활로 바꾸게 되면은 똑같잖아. 돌멩이 던지잖아. 자, 이거 무기를 바꾼다고 해서 큰 변화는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런 다음 옆에는 또 스킬이 있는데, 첫 번째 스킬 날벼락 쿨 타임 7초, 그리고 마법 수정 요거는 쿨 타임 5초. 요거 한번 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끼게 되면은 마법 수정 발동. 아, 요게 요렇게 같이 때려주는구나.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스킬을 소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 35회 소환하게 되면, 와, 스킬 왜 이렇게 많아. 스킬 한번 융단 폭격 사용해 보도록 하죠. 이게 지금 가장 높은 등급인 것 같은데, 자, 일단 우리 번개 스킬, 그리고 융단 폭격 스킬. 와, 뭐야. <laughs> 아니, 융단 폭격 좋아 보이는데? 자, 그리고 친구라는 것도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은 쫄쫄쫄 쫓아다니는 애 있죠? 요 녀석이 바로 친구인데, 보면은 친구 효과가 있습니다. 공격력 플러스 5%, 그리고 공격력과 공격 속도도 있죠? 이 녀석들도 같이 공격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능력치도 또 추가가 되었는데, 치명타 확률하고 치명타 피해, 치명타 확률 요렇게 올려주면서 <laughs> 2%. 자, 이번에는 장비도 뽑아보도록 하죠. 장비 요렇게 뽑게 되면은 초록색, 제일 좋은 게 초록색 나왔는데, 해서 우리 철도끼 한번 착용시켜 주도록 하죠. 방어구도 철투구 요렇게 장착 해주게 되면은, 아니, <laughs> 바뀐 게 하나도 없어. 자, 친구 슬롯 하나 더 추가됐으니까 다른 녀석 하나 더 추가시켜 주도록 하죠. 하게 되면은 좋아, 친구 2명 같이 전투를 합니다. 아, 요 게임 귀엽긴 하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친구 소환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친구 소환 요렇게 해주게 되면은 초록 색깔 녀석들 떴는데, 자, 여기 와서 일단 일괄 강화 한번 해주고, 가장 높아 보이는 요 녀석 uncommon 등급의, 와, 친구 효과 공격력 플러스 22.5%입니다.
요거 팀 합류로 바꿔주고, 그리고 누렁이도 넣어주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보스 배틀까지 오픈되었습니다. 여기 던전 입장에서 보스 배틀을 성공하면 다이아를 얻는다고? 이러면 너무 좋은데? 자, 던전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죠. 보스 3마리? 4마리? 그냥 10마리를 다 잡으면 클리어하는 것 같은데? 이 시간 안에? 자, 요렇게 해주면서 보스 깔끔하게 컷. 보상 획득 완료. 자, 그런 다음에 이 금화를 얻을 수 있는 보물찾기 보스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장비랑 골드를 얻을 수가 있죠. 간다! 보물찾기 시작하면서 여기는 한 마리만 잡으면 되네. 우와, 장비 진짜 많이 주는데? 이 던전 무조건 필수적으로 돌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장비 한번 바꿔줄까요? 장비 좋은 걸로 날카로운 창, 장착 효과가 플러스 1A%만큼 증가합니다. 요거 바꿔 껴주고 여기에다가 방어력까지 요렇게 장착해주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또 여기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